네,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일이 이 땅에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익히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한 상태였습니다. 그때 당시 나이를 생각해보면 한 13, 살쯤 됐을 때였을 것입니다. 지금으로 치면 매우 어린 나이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게 사실로 드러나게 되면 율법에 따라서 마리아는 돌에 맞아서 죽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마음이 따뜻한 요셉은 마리아가 그렇게 죽게 내버려 둘 수 없었습니다. 그는 그런 소문들이 밖으로 새 나가지 않게 조심히 하면서 아무도 모르게 파혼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요셉의 꿈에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리아의 태중에 있는 아기는 남자랑 관계를 맺고서 난 아이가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걱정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이라. 천사는 마리아가 아들을 낳게 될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고 이름을 지으라라고까지 이름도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마음 따뜻하고 착한 요셉은 마리아와 결혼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천사가 이유까지도 말해줬습니다. 어쩌면 천사 앞에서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던 요셉에게 이것은 옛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미 알려주신 것을 실행하기 위한 과정이다 라고 알려주신 거죠. 이 본문을 접하면서 역시 하나님은 못하시는 게 없으시구나. 우리의 슈퍼 영웅이셔 라고 생각하기엔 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특히 짧은 인생을 살더라도 산전수전 다 겪었던 분이시라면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이렇게 놀랍고 신묘막측한 일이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게 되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을 쉽게 믿지 못하게 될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몇 가지 생각들이 들 겁니다. 하나님께서 왜 꼭 굳이 그렇게 일을 하셔야만 했을까라는 겁니다.
보통 누구라더라도 요셉과 같은 상황이 되면 도무지 말이 안 된다고 했을 겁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아무리 말해주어도 그 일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했을 겁니다. 그리고 자신이 당면한 그 상황 속에서 이러한 일들이 없는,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중심에 두고서 앞으로의 일을 판단했을 것입니다. 처음에 요셉이 마음 먹었었던 것처럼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가 있어 라고 생각하면서 보편적인 판단을 하기 위해 수순을 밟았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생각이 드는 것은 왜 굳이 이렇게 어렵게 일을 하시려는지 모르겠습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라면서요. 쉽게 이런 방식이 아니고 결혼식, 마리아와 요셉이 결혼식을 딱 했어요. 끝나고 첫날 밤에 합방하려고 할 때 둘이 뭐 좀 이렇게 뭐 약간 뭐야 그린라이트인가요? 막 이렇게 될 때 천사가 딱 나타나서 니네 그러면 안 돼. 이제 아이가 생길 건데 이렇게 하면서 둘이 모두 동시에 다 알게 되고 그리고 상황도 참 묘하게 잘 맞고 이러면은 요셉과 마리아가 잘 받아들일 수 있지 않았을까요? 왜 굳이 이렇게 상황을 어렵게 만드셔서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일을 하시겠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라고 우리는 충분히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많은 부분 그런 상황 속에서 일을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도 99세 나이에 아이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심지어 제물로 바치라고까지 하셨습니다. 이런 부분을 생각할 때 만약 아브라함이 젊을 때에 아들을 가졌다면 어땠을까요? 그리고 아들이 하나가 아니라 심지어 많은 아들을 가졌으면 어땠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부분에는 믿음의 영역이 꼭 필요합니다. 내일 태양이 동쪽에서 뜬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가 다 아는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초현실적인 부분에서 발휘가 됩니다. 그러나 그 초현실적인 부분이 현실 안에서 나타납니다. 아브라함에게서도 요셉과 마리아에게서도 굳이 그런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을 하신 것은 그들에게서 믿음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일을 하실 때에 우리들의 믿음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만약 현실적인 상황만을 본다면 그것은 앎이지 믿음일 수 없습니다. 너의 지식을 가지고 내가 일하길 원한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은 과학이죠. 하나님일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초현실적인 일들이 날마다 벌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날마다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초현실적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현실적인 삶 속에서 막 뻥뻥 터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더욱더 어렵게 느껴집니다. 또 한 가지는 이와 같은 초현실적인 일들이 현실에서 발생한다는 역설적인 상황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었다는 것도 역설이지만 하나님의 일이 인간 세상에서 발생하고 있다는 것이 또한 역설입니다. 우리는 무지 합리적으로 생각하며 이성이 보편화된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믿는 이들은 역설적인 세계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게 세상이지만 아무런 두려움 없이 그 세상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식하던지 아니면 믿음이 있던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자신의 능력을 보이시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이 땅에서 펼쳐질 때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천상에서만 이루어진다면 그것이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우리와 상관없는 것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서 하늘에서 막 그 신들끼리 뭐 전쟁을 벌이고, 옛날에 고대 신화가 다 그랬죠. 신들끼리 전쟁을 벌이고 그 전쟁에서 죽은 것을 피를 갖다가 흙으로 이겨서 인간을 만들고 막 이런 것들이 만약에 우리와 별개로 신들의 세계만 따로 있어서 막 그렇게 된다면 그 하나님이 과연 우리랑, 성경의 하나님이 과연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천상에서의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에서 그 능력을 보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으셨다라는 고백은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왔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하나님의 능력이 초현실적인 사건들이 깨우쳐지려면 현실의 도움이 없이는 되지 않습니다. 역설적인 신앙이 하나님에 대한 신뢰로 나아가려면 천국 가서 하나님 만나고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 생명이 있을 때 그 생명의 주를 경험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굳이 일을 어렵게 풀어가셔야 하는가 라고 생각이 들 때 그 어렵게 꼬신 일이 되려면 이젠 우리가 체험하려면 인간의 순종이 필요합니다. 아브라함이 순종하였던 것처럼, 요셉이 순종하였던 것처럼 그들이 말씀에 순종하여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정말 초현실적인 이해할 수 없고 상상할 수도 없는 일들이 그들의 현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의 삶의 현실에 내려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이 현실에 나타나는 이 역설적인 사건이 나타나기 위해선 우리의 순종이 꼭 필요합니다. 요셉은 그런 순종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순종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창조의 일을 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새로운 일을 합니다.
만약 우리의 삶이 그와 같은 상황이라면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위해 전주곡이 연주되는 것이라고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연주를 모두 듣기 위해선 전주곡이 아무리 내 마음에 들지 않아도 하나님의 작곡 실력을 믿고 끝까지 들으면 그 연주가 우리에게 큰 감동과 은혜로 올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요구되는 이 시기를 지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굳이 그렇게까지 일하실 필요가 있을까? 왜 쉽게 일하지 않으실까? 우리에게 왜 그런 정말 어려운 순종을 요구하실까? 라고 생각이 들 때쯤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전주곡을 연주하시고 계신 것이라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통과할 때에 전곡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 전곡이 우리의 삶에서 큰 은혜를 끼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모습을 경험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당신의 시간을 뚫고 우리 같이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그리고 성만찬에 함께 참여하겠습니다.